손 좀 주시겠어요?
너무 아프게 묶지 마세요.
예.
아, 아파요.
저보! 뽀로라고 너무 막대하지 마라.
내가 널 그렇게 키웠니? 늘 말했잖아. 이웃 간에 친절해야 한다고.
꽉 안 묶었어요. 이래도 아파요?
아니요, 이 정도면 안 아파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우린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다음엔 발.
발도 묶어요?
어.
전화가 다시 울린다. 춤은 계속된다. 다시 전투가 시작된다. 폭탄이 터지는 요란한 호흡, 총소리, 기관총의 난사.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채 춤만 계속 추고 있다.
이제와 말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날 원망하는구나. 그렇지?
아들은 어머니를 멍하니 본다. 사이.
자, 어서 동생을 데리고 떠나세요. 저흰 엄마를 닮았으니까.
So yesterday we started think to this project. That's all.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Paolo?
Okay, so first of all, I would like to congratulate the organization of the Asia Playwrights Festival. I know how hard it is to organize such a huge festival, and as I understand, this year is the first time you have an international version.
그 소시적에 같은 마을에 살았는데 오늘 50년 만에 아주 우연히 만났지 뭔가.
아유, 그럼 정말 반가우시겠네요.
반갑지, 반갑고 말고. <laughs> 자, 그래, 고향은 언제 떠나셨어요?
먼저 떠나신 지 5년쯤 되어서인가요?
아이고, 그러셨어요? 그래, 그동안 어떻게 사셨어요?
사는 게 다 그렇죠 뭐. 고생도 하고 낙도 있고. 지금은 잘 살아요. 집안도 화목하고.
예. <laughs> 자, 한잔 하세요.
예.
그래도 우리 사랑만은 영원할 거야.
사랑해.
우리가 죽은 후에도.
우리가 죽은 후에도.
네 얼굴을 만지고 싶어.
널 안고 싶어.
하지만 이제 그곳은 없어.
난 그곳으로 갈 거야.
하지만 썩은 바다, 그리고 새들의 시체뿐인걸.
그래도 그곳에서 그들과 함께 죽고 싶어.
떠나가던 그대의 모습 보일 것 같아 다시 돌아보면 눈물 흘려요.
왜 이래 단체로? 형 시절에 쓴 시들이지? 뭐 네가 쓴 시들은 이미 없으니까.
글쎄, 지금 시대는 연극이 죽어가는 시대야. 뭐 그런 시대니까. 그래서 본질을 탐구하는 사람은 점차 줄어가고 있지. 그래서 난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연대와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생각했어.
그건 표면적인 대답이지 않나?
그럼 속셈은 뭔데?
재밌으니까. 거기다가 가치도 있고. 뭐 거기 더 이상 뭐가 더 필요하지?
아마 돈?
이 정도?
<laughs>
오늘도 변함없는 아침이네요. 잠은 잘 잤어요?
そのようですけど、あまり覚えていませんわ。そちらはどうかしら？
왜 내 남편들, 내 아이들이 이유도 모르는 채 희생돼야 하냐고. 그 이유를 잘 알고 있는 당신들이 희생해서 나라를 지키면 되잖아.
물론 저희도
犠牲になってるって。私たちのように無知な人間を教え導いて困難な国の仕事をしてるですって。苦渋の決断をしてるですって。いいえ、それは犠牲ではありません。
아이고, 저 반장님 저기 벤치도 좀 쓰세요.
아유, 반장님 아유, 반장님 잠깐 집에 가. 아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놀래라.
아니, 무슨 날이 우리 아파트에.
아니, 아무 문제도 없는데 이러네 진짜. 아, 누가 장난친 거 아니에요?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지.
외로워서 그래, 우울해서 그래, 공허해서 그래, 답답해서 그래, 외로워서 그래, 우울해서 그래, 공허해서 그래, 답답해서 그래, 난 그래.
그런데 난 간호사 딸을 둔 기억이 없으니 그녀들이 내게 아버님이라 부를 수 있는 경우는 하나밖에 안 남아. 바로 내 아들과 결혼하는 거지.
그렇지.
그런데 내 아들은 절대 그녀들 중 하나랑은 결혼할 수가 없거든.
아니 왜?
난 아들이 없으니까.
아하.
게다가 난 결혼조차 하지 않았어.
그렇군. 아, 그래도 그 자네가 모르는 아들이나 딸이 있을 수 있지 않아?
우리 앞으로도 서로 걱정해주고 보듬어주는 좋은 식구가 됐으면 합니다.
자, 우리 모두와 좋은 식구가 되길 위하여!
정말 소담스럽게도 내.